1990년 1월 30일 도전님 훈시 말씀입니다. 차량 운행에 각별한 주의를 바란다. 차사고는 젊은 사람 특히 30대 이전의 경험이 미숙한 기사들에게서 주로 일어난다. 사고의 책임은 기사에게 있다. 잘하고 잘못하고를 막론하고 기사에게 책임이 있다. 앞으로 차 사고 나는 방면은 차 사는 것을 허용해주지 않겠다. 사고의 원인은 대부분 주의 부족이다. 부주의에 의해서 사고가 일어난다. 빙판이든 어떻든 대부분 기사의 부주의 때문에 사고가 발생한다. 첫눈이 왔을 때 사고가 잦다. 오히려 깊은 겨울에는 사고가 적다. 자가용차가 사고가 적지 영업용차는 거의 없다. 기사의 경험 부족과 부주의 때문이다. 사고가 난 기사는 경중을 막론하고 당분간 쓰지 마라. 젊은 사람이 처음 배워서 운전하면 죽는지 사는지 모르고 운전한다. 얼마 전에 사고에서 도를 믿지 않는 사람도 상제님의 덕화로 살았다 하더라. 예, 군포 방면 사망 1명, 중상 3명. 기사 교육을 철저히 시켜라. 30대 이하의 기사는 쓰지 말도록 하라. 이제 갓 면허를 딴 사람들을 앉혀놓고 몇백 대의 차량을 운행하는 것은 상제님의 덕화 때문에 큰 사고가 없지. 참으로 큰 일이다. 30세 이상이라도 면허 딴 지 얼마 안 되는 경우는 오히려 더욱 위험하다. 운전을 시작한 지 1년에서 3년 사이가 위험하다. 운전 경력이 없으면 부주의가 아니다. 몰라서 그런다. 경력 있는 기사로 대체한 후에 차량을 운행하도록 하라. 안 되면 밖에 사람을 쓰라. 월성 때나 치성을 모실 때 기사 출석부를 작성하여 교육에 참석치 않는 기사를 쓸 수 없다. 경력 1년 이하는 쓰지 말고 2년에서 3년짜리는 가르쳐서 써라. 규정 속도를 지키고 안전거리를 확보하라. 머릿속에 5분만 늦게 간다고 심어라. 신호가 있던 없던 샛길에서는 일단 정지하는 습성을 길러라. 상대편에서 사고를 유발하는 경우는 할 수 없지만 그런 일은 극히 드물다. 너무 덕화에만 의존하지 말라. 참 배운 기사들도 교육을 시키도록 하라. 임원들은 각자가 자기의 위치를 알아야 한다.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우리 종단의 최고의 임원이다. 우리는 첫째, 무엇보다도 자기의 위치를 알아야 한다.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 이것을 알아야 한다. 도에서는 선감, 교감, 보정의 위치가 있고 가정에서는 부모의 위치, 자녀의 위치가 있다. 즉, 위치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것을 모르면 안 된다. 선감, 교감, 보정의 위치는 다른 사람이 보아도 알 수 있어야 한다. 그 위치에서의 자기의 책임이 있다. 책임감이 확고해야 한다. 책임감을 모른다면 주관을 세울 수가 없다. 그 위치에 대한 행동을 하게 된다. 여기에서 책임감을 알 수 있다. 책임 완수를 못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 종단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즉 부모로서 또는 자식으로서 할 일이 중요하다. 행동이 그곳에 맞아야 한다. 가장으로서 가족을 통솔해 나갈 때 자녀들은 부모의 위치를 배우는 것이다. 즉, 부모들의 행동을 배우는 것이다. 한 가정의 가장이 술 먹고 욕지거리를 하면 자식들은 그것을 배울 것이다. 아버지가 잘못하는데 자식이 아버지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대로 배우게 된다. 즉, 위치가 중요하고 행동이 더욱 중요하다. 여러분은 우리 종단의 최고 임원이다. 임원의 위치에 있어서 책임이 중요하다. 책임에 대한 행동이 중요하다. 우리가 도인들을 접촉하는 것은 나를 닮아라, 나를 닮아라 하는 것이다. 내가 잘하면서 나를 닮으라 했을 때는 올바르고 진실한 도인이 되지만 잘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러면 바르지 못한다. 상제님께서 한국으로 오셔서 종교를 펴실 때 한국에만 국한된 차별적인 내용이 아닌 전 세계를 포용하는 사상으로 해나가지 않았느냐. 도인이다, 외인이다 하는 구별을 하지 마라. 외국 사람도 입도를 시켜 도를 믿도록 하여 운수에 참여시키도록 하여라. 포덕을 하려고 할 때에 그 정신을 언제나 간직하고 있어야 한다. 그러면 사회 사람도 가르치고 도인도 가르칠 수 있는 포덕천하를 할 수 있다. 국한된 것이 아니다. 우리 종단의 최고 임원인 선감, 교감, 보정은 도인들을 잘 가르쳐서 한 사람이라도 운수를 받는데 힘들지 않도록 해주길 바란다. 비록 도인이 안 된다 하더라도 내가 할 일을 다 해야 한다. 선감, 교감, 보정의 역할이 무엇인지 이것을 충분히 알아야 한다. 밑에 도인을 만들고 못 만들고가 여기에 있다. 이것을 확실히 알아야 한다. 돈 만지는 것이 선감자리니 해서 선감이 제일 중요한 줄 안다. 그래서 선감 말은 잘 듣고 교감은 좀 덜하고 보정은 가화가 안 되고 직장의 메인 사람에 대한 대우자리인 줄 안다. 실제로 보정자리가 제일 중요하고 권력도 제일 세다. 너무 모른다. 위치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도주님 제세시위에서 말씀하실 때 옛날 얘기를 돌려서 하신다. 분부를 모시고 나가서 말하는 것이 각기 틀리다. 그러나 지금은 여러분이 알아듣거나 못 알아듣거나 구체적으로 말을 한다. 잘 들어야 한다. 잘 모르겠으면 다시 생각해야 한다. 자기의 위치를 알고 책임감을 알았으면 그것을 지켜야 한다. 선감 밑에 차선감, 선사, 선무도 그대로 가르쳐야 한다. 먼저 도에 들어와서 깨달았다는 것이 선각이다. 후각이 선각을 볼 때 배우려고 한다. 선각은 밑에 있는 사람의 귀감이 되어야 하는데 어렵다. 원리는 여기 있다. 가정을 생각하면 종단을 알 수 있다. 가정에서 자녀를 키울 때 천수이니까 애지중지하면서 키워서 남에게 안 빠지게 키워야 한다는 마음이 정상이다. 우리도 임원이 되어서 밑에 도인들을 기르는데 바르게 키우는 마음이 중요하다. 후각이 선각을 볼 때 완전한 도인이라는 마음으로 또 선각이 후각을 볼 때 아직 모른다. 잘 가르쳐야 한다는 마음으로 수하는 애율로서 지도하라. 부모가 자식을 생각할 때는 항상 어릴 때 생각이다. 그렇게 가르쳐 나가면 훌륭한 도인이 된다. 수반한테서 잘못이 있으면 수반 책임이 아니라 선각의 책임이다. 수반이 몰라서 그러니 잘 지도해야 한다. 임원이 중요하다. 임원이 위력을 가지고 밑에 사람들을 마음대로 한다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 우리는 대화로서 해나가야 한다. 무슨 얘기든 서로 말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바꿔나가야 한다. 우리는 대화가 제일 중요하다. 밖에 사람들은 세대 차이로 말하면서 대화로서 푼다. 정치도 대화로서 하자고 하지 않더냐. 그것이 상생의 원리다. 즉, 이런 것들이 천기자동이다. 우리는 대화가 아니고서는 도인을 가르칠 수가 없다. 오해는 잘 모르는 것을 말한다. 의심을 말한다. 모르는 것을 의심이라 말한다. 서로 대화를 하면 모든 것이 풀려진다. 고맙고 감사하다는 마음을 없애려고 해도 없애지지 않는다. 임원들의 책임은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을 이해시켜서 도를 잘 믿도록 해야 한다. 우리나라에만 도를 국한시키지 말고 전 세계 전 우주에 널리 포덕하도록 하라. 밖에서 말하는 유사종교니 하는 것으로부터 탈피해야 한다. 우리의 목적은 덕화를 선세계에 선양하는 것이다. 내년만 넘어가도 우리가 어디에도 뒤지지 않는다.